자가 돌로 치라. 요한복음 8장 7절입니다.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아멘. 오늘 말씀은 요나서 갑니다. 오바댜서 쭉 이렇게 소선지서 같이 나갑니다만은 아모스서 마치고 오바댜하고 요나서 새벽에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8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쭉 연결된 말씀인데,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내려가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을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너희 생업이 무엇이며 너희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아멘. 자, 옆 사람에게 오늘도 승리합시다. 자, 우리 민속 명절 연휴인데 오늘 하나님 은혜가 임할 준비. 오늘 말씀은 가서 외치라. 요나서 제일 처음입니다. 요나라고 하는 요나서 이름의 뜻은 비둘기 그 말입니다. 보면은. 그런데 요나서는 짭지에 보면은 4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4장. 그런데 어떤 내용이냐면은 하나님이 선택한 유대인, 하나님을 선택한 히브리인 이 믿음의 자녀들뿐만 아니라 이방 사람도 항상 하나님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방인들에 대한 사랑, 이것을 나타내는 것이 요나의 전체 내용입니다. 요나서. 그렇죠. 보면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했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믿음으로 아름답게 살도록 하면 좋지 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지, 저 북쪽에 있는 우리가 말하는 오랑캐와 같이 그런 바로 앗수르 나라 니느웨 성인데 이런 나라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까? 요나가 하나님 말씀을 사명을 받고 다른 데로 도망가다가 혼나는 장면입니다. 보면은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것은 하나님이 행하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왈가왈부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은 우리도 사랑하지만은 저 믿지 않은 저 영혼들도 사랑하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믿지 않은 그 사람들을 전도하라고 하는 겁니다. 전도하라. 그리고 너희는 세상 예수님께서는 빛이 되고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1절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아빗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바로 이 지금 이 북이스라엘 출신입니다. 아빗대는 바로. 그런데 이 지금 북쪽에 있는 하나님께서 유다 나라, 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만 사랑한 것 따라 저 북쪽에 있는 앗수르 나라, 거기에 아빗대 아들 요나에게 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요나에게 그 사명을 줬죠. 거기 가서 말씀을 증거해라. 그러면서 2절 말씀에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라. 우리가 동사를 한번 봅니다. 일어나라 그리고 가라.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일어나서 가서 외치라. 왜냐하면은 그들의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니라. 하나님께 올라왔다 그 말입니다. 그 이방 나라 사람들은 악하게 사니까 하나님 그대로 놔두시지 왜 나로 하여금 그 사명을 줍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가기를 원한다니까요. 모든 사람들이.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 그럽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이게 하나님 원하심이에요. 모든 사람. 물론 우리는 알 수 없지만은 하나님의 선택한 자녀들이 있습니다. 보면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 안에 구원 안에 돌아와서 살기를 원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바람이거든요. 그러니 이 요나는 일어나서 가서 외치라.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마땅하고 당연한 일이죠. 우리도 하나님께서 이 지역에 믿지 않은 영혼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여러분 잠잠하면 안 되거든요. 왜 이곳에 교회를 세워졌겠어요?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뭐요? 가사, 가라. 가서 바로 전하고 외치라 그 말입니다. 외치라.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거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그러죠. 성령 줄 테니까 너는 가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사명이거든요.
믿음의 사람들도 예수님께서 말씀했듯이 너희는 세상의 빛이 소금이 되어줘야 돼요. 여러분, 우리 직장에서나 모든 여러 사람들과 삶 가운데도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 빛을 나타내야 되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요나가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요나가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하고 갔을까요? 벌써 3절 봅니다. 그러나는 반대예요. 요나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지금 하나님의 얼굴을 피했다는 단어입니다. 어찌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가 있을까? 피할 수는 없습니다. 보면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고, 다시스는 땅끝 이렇게 의미가 있습니다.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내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우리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가끔 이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무슨 뜻을 여러분들이 계획을 해요. 계획을 하는데, 아, 하나님 이거 될 줄 안 될 줄은 모르지만은 내가 거기 갔을 때 어떤 환경이 이루어지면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내가 믿습니다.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우리가. 내가 이 일을 하려니까 하나님 어떤 것을 증표나 환경을 통해서 이 일이 확신된 것을 보여주세요. 그랬을 때 그것을 보여줬다고 해서 오케이 하고 되는 것만은 아니라 그 말이죠. 만일에 지금 요나가 마음속으로 하나님 내가 욥바에서 배를 타고 다시로 도망가려는데 배가 예비되어 있으면은 하나님의 뜻이요. 예비가 안 됐으면은 글쎄 내가 하나님 명령에 거절했으니까 그 길이 아닌데 제가 회개하고 돌아갈까요? 이렇게 했을지도 몰라요. 그래 아차 가보니까 배가 탁 예비되어 있거든요. 그래 그러면 그렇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하고 요나는 룰루루 랄랄라면서 배를 탔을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그 성경 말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인간의 생각으로서는 다 측량하기가 너무나 어려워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요나가 내가 지금 하나님의 명령에 거절해서 욥바라는 곳을 갔는데, 즉 말하면 저 인천이나 아니면 서천이나 좀 서해안 쪽이니까 그쪽에 있는 항구 도시로 갔다 그 말입니다. 가서 보니까 배가 착 예비돼 있어요. 갈 배가. 그러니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배를 탔겠죠. 그런데 하나님 명령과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변치 않습니다. 천지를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배를 타고 도망가는데 바로 심지도 못 가서 발병이 나야지 그대로 놔두겠습니까? 아니죠. 보세요. 4절 봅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시며, 풍랑이 지금 그냥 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예요. 누구? 요나 한 사람 때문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그러면은 원인은 지금 한 사람이거든요. 요나 한 사람. 이 사람 때문에 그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피해를 본 거예요. 배가 지금 뭐 하겠습니까? 거의 깨진지라 그랬지 않습니까? 깨진지라. 그러니 배를 타고 아니면은 어떤 장사를 하려고 많은 물건을 떼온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수많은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워서 많은 물건을 사가지고 사람만 타는 게 아니라 많은 그 짐꾼들만 있을 거 아닙니까? 배를 타고 지금 가는데, 아니면 자식들 주려고 맛있는 거 사고 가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런데 이 풍랑 때문에 지금 큰일 났습니다. 배가 거의 깨진지라. 이 정도 되면은요, 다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 사람 원인. 그래 우리가 항상 마음으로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이 발생되었을 때 그 원인, 기도할 때 원인 분석이 나 때문이 아닌가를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건너서 가나안 땅 들어갔습니다. 가나안 땅 들어갔을 때 여리고성 무너뜨렸죠. 무너뜨리면 하나님 약속을 합니다. 여리고성 무너뜨려. 거기에서 무너뜨릴 때 전리품, 거기서 여리고성에 있는 거 모든 거 금은 보화 전리품은 절대 너희들이 바로 가져가지 말고 하나님께 드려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아간이라는 사람이 살짝 외투 금은 좀 숨겼거든요. 이것쯤이야 너무 좋으니까. 그런데 그 다음에 아이성 전투 가가지고 완전히 참패를 당해버립니다. 아니 여리고성도 무너뜨리겠는 하나님께서 아이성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요즘은 식은 죽 먹기인데 여기서 전쟁을 실패해요. 그러면서 원인을 찾기 위해서 바로 제비 뽑습니다. 그런데 누구예요? 아간이 딱 당첨이 되는 거예요. 한 사람의 잘못 때문에, 한 사람 불순종 때문에 전체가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이런 사례들이 여러분 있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나 한 사람의 잘못함 때문에 전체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바로 어려움을 주는 겁니다. 그래, 지금 그런 상황에서 5절 말씀 봅니다. 5절에 이때 요나가 어떻게 행동을 했을까? 요나는 알죠. 지금 보면은 풍랑이 났을 때부터 아차 나 때문이 알 거예요. 그런데 요나는 5절 하반절 말씀 보면은 내려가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잠들고 있다 그 말이에요. 잠자고. 잠자는 척 했을 거예요 보면은요. 이 지금 풍랑이 나는데 잠이 오겠습니까? 그런데 다른 사람 어떤가 하면서 5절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물건들을 바다에 던진지라. 보세요. 아들, 딸 주려고 장사하려고 뭐 물건 좀 떼갖고 오는 거 전부 다 바다에 던지는 거예요. 선장이 던져라 버려라 그러니까 다 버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 한 사람 요나 때문에 이렇게 지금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겁니다. 방금 말씀을 드렸죠. 전쟁에서 한 사람 때문에 져버린다니까.
그래 우리는 항상 어떤 단체 행동을 하면서 나 한 사람쯤이야 이런 마음을 조심해야 돼요. 마음이 하나 되는 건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 우리가 가져야 되고, 그리하여서 이제 바로 풍랑이 그 이후 왜 이렇게 풍랑이 났는가 이유를 바로 알기 위해서 제비를 뽑습니다. 7절 봅니다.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알아보자 하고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자, 잠언서 16장 33절에 그럽니다. 사람이 제비를 뽑지만은 그 작정하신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했어요. 내가 뽑지만은 작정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가정 얘기 하나 하렵니다. 우리 늦둥이가 서울에서 인턴 한 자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학교로 추천이 왔는 모양이에요. 그런데 학교에서 한 사람 해줬으면 됐을 텐데 학교에서 세 사람을 해줘 버린 겁니다. 그 회사로. 본인은 한 사람 혼자 갔는데 가니까 같은 동료들이 세 사람이 있더래요. 같은 전공한 사람들이 인턴 갔는데 그분들이 그래요. 학교 거기 누구를 뽑고 누구를 안 뽑을 수가 없잖아. 보면은 다 나름대로 거기 학교 있는 애들은 괜찮은 애들인데. 그래서 그분이 그래 웃으면서 어떻게 할 것이냐 면접을 봤는데 다 우수한 학생이라 너희들이 제비를 뽑아라. 세 명이. 그랬는데 우리 늦둥이가 당첨이 안 됐어요. 근데 거기 갔는데 우리 안 사람이 그래요. 여보 안 됐으면 좋겠다고. 왜? 몇 개월 서울에서 인턴 하려면 방 얻어야지. 어떻게 해야지. 아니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다고. 근데 얘들은 이제 큰 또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한번 인턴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 모양이죠. 그래서 지금 이거 다른 데 가서 알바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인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이런 부분들을 볼 때 참 주님의 뜻이고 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 뜻은 그게 아닌 모양이다. 자기도 아빠 하나님 뜻이 아닌 모양이에요. 왜냐하면 다른 분도 아니고 같은 동료, 같은 학과 학생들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합니다만은 그렇죠. 우리도 전에는요 총회에서 제비를 뽑았습니다. 총회장 두 사람, 총회장 두 사람 딱 세워요. 우리 전체 합동회장 총회. 그러면서 이 제비를 딱 두 사람이 뽑아요. 보면은 둘 중 하나 총회장 올려놓고. 그런데 뽑힌 사람이 되잖아요. 뽑히면은 같이 옆에서 도왔던 사람들 박수를 치는데 안 뽑힌 사람들은 얼굴이 그렇게 은혜스럽지 못하더라. 그래서 참 이게 어렵거나 그들로부터는 이제 투표를 하더라고 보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제비 뽑을 때 꼭 그 마음 가져야 돼요. 왜냐하면은 성경 말씀에 우리가 뽑지만은 당첨은 하나님이 하셔요. 이게 세상 사람들은 어쨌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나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쿨하게 다 포기해야 되거든요.
이 요나가 뽑혔습니다. 원인, 그러면은 이제 이 요나가 뽑혔으니까 어떻게 될까? 난리가 나겠죠. 보면은요. 많은 사람들이 요나 신분을 물어봅니다. 과연 네가 누구냐? 어느 나라 누구고 어떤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어떤 사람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때는 어떤 놈이라고 했을 거예요. 네 때문에 우리 완전히 망했다. 지금 이런 겁니다. 그리고 더 나가서 이제 풍랑이 원인 밝혀졌으니까 그 정도면 풍랑이 괜찮을 줄 알았는데 11절 보세요. 11절에 바다가 점점 흉흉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 바다가 우리에게 위해서 잔잔하겠느냐 그렇게 물어봅니다. 원인이 납니다. 그래서 그러면 뭐 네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그래서 요나가 그래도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원인은 제가 기입니다. 그러니 나를 바다에 던져버리시오. 던져버리시오. 그래서 어때요? 바다에 던진 겁니다. 보면은 12절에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 내가 아노라 하니라. 그래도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하나님이 이 마음을 보셨을 거예요. 보면은요. 원인이 제각입니다. 제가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제가 모든 일을 하겠습니다. 이 정도. 끝까지 아이고 내가 잘못했습니다. 목숨만 좀 살려주세요. 이랬다면 다르게 생각할 줄 모르겠는데 본인 원인이 납니다. 하나님이 진노한 거를 본인이 밝히고 내가 나 저를 바다에 던지십시오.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인간의 노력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모르게 우리 하는 일에 그게 아니야 하면서 하나님이 제동을 걸고 하나님이 노했을 때 우리가 아무리 힘쓰고 있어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인간의 노력으로는. 여기 13절 보세요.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흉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이 원인을 알았습니다. 요나는 나를 바다에 던지라고 했는데 그래도 우리 육지 한번 가봅시다. 풍랑 부니까. 그런데 육지 가려고 많은 사람들이 노를 저으면서 그야말로 힘쓰고 예수 해봤죠. 그런데 되나요? 안 되죠. 하나님께서 눈동자가 지키시는 모든 일에는 바로 하나님께 주관하셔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이걸 알고 이것을 그렇게 맡겨야 돼요. 그래야만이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어지는 겁니다. 이러고 난 후에 이제 무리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으면 난리가 납니다. 14절 보세요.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구하오니 이 사람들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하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십니다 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지요. 그리고 나서 결국에 요나를 바다에 던집니다. 15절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짐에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치니라 그랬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 관계 온전하지 못할 때 회개, 원인 분석하면서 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 요나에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어땠어요? 풍랑이 그친 겁니다. 한 생명 잘못한 것 회개하고 원위치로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긍휼을 베풀어 주는 것들입니다. 이때 모든 사람 행동 한번 16절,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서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그 말입니다. 그런 상황들 보고 아, 하나님의 눈을 피하면 저렇게 되는구나. 요나를 바다에 던지니까 바로 풍랑이 잠잠해 버렸지 않습니까? 원인은 여기서 거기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사람들이 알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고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그리고 그 원인을 제공을 해결하면 하나님이 잠잠하시고 용서 긍휼이 베푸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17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하나님 하십니다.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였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 물고기 뱃속에 있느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요나는 하나님 내가 지금 사람들이 나를 바다에 던지면은 물고기를 예비해서 나를 바로 도울 겁니다. 이거 생각지도 안 했어요, 나는. 그런데 우리가 올바르게 정직하게 그 본인의 잘못임을 본인이 알고 내가 헌신 희생하면서 목숨 드리겠습니다 했을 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을 통하여서 물고기를 예비해서 요나를 살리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요나에게 사명을 주어서 그 일을 하도록 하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한번 선택한 사람은 하나님이 한번 선택한 일은 끝까지 이루시기도 해요. 끝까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뭐 어떤 일을 행할 때 이것이 선택한 사람이 그릇되었을 때는 어떨 때는 또 어때요? 그 사람을 저버리고 다른 사람을 쓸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일대 왕이 사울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웠어요, 보면은. 그런데 그가 불순종하니까 폐위시키고 누구? 다윗이 왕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요나가 불순종했어요. 요나 너 아니야. 다른 사람 세워가지고 니느웨에 가가지고 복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면 됐죠. 왜 이런 고통을 주어서 그 일을 이뤄 나가는가? 우리가 모든 일을 행할 때마다 하나님의 선한 뜻, 이것을 인간의 방법으로 판단하려고 하면 안 되거든요. 성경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으면 성경 말씀에 아 이것이라고 답이 되지만은 성경에 말씀하지 아니하는 부분은 우리가 추측으로 생각으로 모든 일을 판단하는 것은 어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더 나가서 사울이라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굉장히 핍박한 사람이었습니다. 왜 이 사람을 바로 변화시켜서 복음을 증거하도록 만드냐 그 말입니다. 처음에 얼마나 힘들은지 몰라요. 사울이. 은혜 받고 복음을 증거하려고 하니까 너 옛날에 이런 사람이었잖아. 사람들은 얻어갖고 다 도망가 버리잖아요.
결국에 바나바를 세워서 그 사역을 감당하게끔 만듭니다. 우리 믿음의 자녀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한 뜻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그 말씀에 주신 은혜에 따라 순종하며 나가는 것이 가장 복된 길입니다. 그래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를 믿을 때 너무 많이 머리 쓰지 말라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 판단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우리가 우매한 듯이 주의 말씀 아멘 하고 쓰라고 하면 쓰고 앉으라고 하면 앉고 기도하라고 하면 기도하고 이러면서 믿음으로 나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렇게 믿음 생활을 했을 때 하나님은 가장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연약한 심령들을 만들어서 또 훈련시켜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만드심을 꼭 믿음으로 생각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사명을 주었던 나는 못합니다, 불순종이 아니라 예 하겠습니다 하고 순종했을 때 능력과 힘을 주어서 하나님 영광 돌리는 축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가서 외치라는 요나, 하나님의 말씀의 사명을 받고 바로 도망가 다른 곳으로 피하면서 본인의 어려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에게 어려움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원인이 바로 하나님께서 본인임을 깨닫고 희생하면서 바다에 던지라고 했을 때 바닷물이 잔잔하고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신앙의 여정길에 오르막이 있고 내리막이 있습니다. 춤출 때가 있고 때에 따라서는 눈물 흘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연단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게 하심을 믿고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불평 원망이 아니라 감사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심령들이 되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